그리스도인의 기도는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힘이 있는 것은 기도자의 간절함이나 권위 때문이 아닙니다. 멀어졌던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 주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 그것은 마스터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얽히고 설킨 개인의 문제는 물론 역사의 의문과 아이러니도 그 앞에서는 해답을 얻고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그 어떤 생각이나 행동보다도 가장 확실한 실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